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게임 가이드 ho랑입니다. 생방송을 진행하다 보니 다크위저드의 스킬에 대해 오해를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이렇게 영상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다뤄볼 스킬은 다크위저드 사냥의 꽃이자 심장, 폐, 두뇌, 위, 간, 쓸개, 십이지장이라고 할 수 있는 흡혈의 고리입니다. 흡혈의 고리야말로 원거리 딜러인 다크위저드를 priest급 유지력을 갖게 해주는 핵사기 스킬인데요. 유지력을 한번 보시죠. 일단 스킬 설명부터 보시면 오 초간 매초 백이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입히고 입힌 데미지의 사십 퍼센트를 에이치피로 흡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priest 기준으로 내 공격력의 육백 퍼센트에 달하는 데미지를 입히고 내 공격력의 이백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에이치피를 회복한다는 뜻입니다. 비슷한 느낌을 가진 스킬인 스나이퍼의 흡혈 연사가 공격력의 삼십육 퍼센트를 회복하고 어쌔신의 환영의 춤이 공격력의 백십 퍼센트에서 백육십 퍼센트를 회복하는 것과 비교해본다면 다크위저드의 흡혈의 고리가 얼마나 높은 회복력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쿨마저 십팔 초로 굉장히 짧은 편이어서 그야말로 무한회복의 기적을 보여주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 스킬인 화염화살 라인과 얼음가시에 더해서 흡혈의 고리를 무한으로 돌릴 수 있는 마나 회복을 갖추는 순간부터 진정한 다크위저드로 승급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다크위저드 유저분들이 흡혈의 고리를 배우고 마나가 풍족해지는 시점부터는 흡혈의 고리를 무조건 사용하게 되는데요. 사실 흡혈의 고리는 사냥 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뭔 개소리야!
아니 이게 무슨 소린가, 여태까지 칭찬해놓고 무슨 뒤통수 깐 소리인가 하니 흡혈의 고리가 가진 치명적인 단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건 바로 흡혈의 고리가 channeling 스킬이란 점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channeling 스킬이란 지속시간 동안 효과를 유지하기 위해서 시전자가 다른 행동을 할 수 없는 것을 말합니다. 즉 흡혈의 고리는 사용하는 오 초 동안 이동도 평타도 다른 스킬도 사용할 수 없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channeling 스킬이란 특징이 다크위저드에게 너무나도 큰 데미지 손실을 가져다 줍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쿨 타임 십팔 초마다 육백 퍼센트의 데미지란 괴물같은 수치와는 다르게 사실 그냥 평타를 치는 것이 훨씬 데미지가 높습니다. 이 channeling하는 오 초라는 시간이 너무너무 길기 때문입니다. 말로는 크게 와닿지 않으실 것 같아서 한 가지 실험을 준비해왔습니다. 흡혈의 고리를 쓰는 시간에 차라리 평타를 치면 데미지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를 준비했고요. 공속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전설, 영웅, 희귀 세 가지 아바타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는 전설 아바타를 입은 캐릭터고 공속은 백십삼 퍼센트입니다. 실험 시작하겠습니다.
실험 결과 평타를 열두 번 때렸을 때도 흡혈의 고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흡혈의 고리가 육백 퍼센트의 데미지를 입히는 동안 평타는 열두 번 공격해서 천이백 퍼센트의 데미지를 주고도 시간이 남았다는 얘기죠. 즉, 그냥 평타를 치는 게 두 배 이상 강력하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영웅 아바타이며 공속은 팔십육 퍼센트입니다. 실험 시작하겠습니다. 영웅의 경우 십 타를 치고 십일 타의 공격 모션이 끝나고 투사체가 발사될랑 말랑한 타이밍에 흡혈의 고리가 끝나고 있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약 십 점 칠 타 정도 진행이 되었습니다. 여전히 천칠십 퍼센트 vs 육백 퍼센트로 평타가 훨씬 강력합니다. 마지막은 희귀 아바타이며 공속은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실험 시작하겠습니다. 희귀의 경우 십 타를 치는 시점에 흡혈의 고리가 끝나갑니다. 희귀 아바타를 끼더라도 흡혈의 고리보다 평타가 훨씬 강력합니다. 실험 결과에서 알 수 있듯이 평타보다 못한 딜량과 더불어서 흡혈의 고리를 사용하는 중에는 딜링 스킬의 쿨타임이 돌아와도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욱더 딜로스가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 흡혈의 고리는 오로지 회복만을 위한 스킬이기 때문에 장시간 자리를 비우시는 경우나 수면 사냥을 할 때만 사용하시고 중간중간 눈팅이 가능하시거나 포션으로 때울 수 있는 구간은 포션으로 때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열자 요약! 잘 때 키고 일어나면 끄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석화와 내면의 악, 스킬 세팅에 대해서도 다뤄볼까 했는데요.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오늘은 여기서 야무지게 물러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랑바!